안녕하세요, 페이스리스입니다. 이번에 로스트 아크 파이널 클베 헌터 세 가지의 전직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데빌헌터, 공격력 상, 범위 중상, 민첩 소, 방어력 거의 없고 지원 능력 아예 없고, 아이덴티티 필살기, handgun, shotgun, 라이플 전환. 지금 기본은 handgun이고 shotgun, 라이플. 이러면 스킬이 <laughs> 엄청 많아지. 1레벨인데 스킬이 이 정도면은 이거 스킬 뭘 마스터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15.8, 2.9. 여기 뒤로 스킬을 뭐 50 찍으면 뭐 얘는 한 30개 배우겠네요, 스킬. 다른 클래스는 열 몇 개씩 배우는데 얘는 데빌헌터 30개, 30개, <laughs> 와, 35.4? 초반 스킬인데 좋은 게 있나봐. Equilibrium. 나중 가면 90%까지도 나오는데 막 좋은 것들은 스킬 마스터 비율. 벌써 35가 있다는 건 진짜 좋다는 얘기예요, 이거. 35.4 찍기가 쉽지 않은데. 이퀄리 어딨어? 이거구나. 뭔가 멋있는 광역? 나선의 추적자. 광역기가 좀 있네. 돌진함수 어퍼컷, 발차기 어퍼컷, 플라즈마 분리, 느린 탄환, 메테오 스트라이크, 오, 썸머 숄더. 회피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민첩 사격. 콤보라서 한 번 더 누를 수 있고요. 이것도 콤보네. 콤보 스킬 잘 봐야겠네. 홀딩. 이거 누르고 있어야겠죠? 광역기 마무리. 퍼펙트면 데미지가 더 센 거 들어가겠죠, 마지막 게. 민첩 사격, 콤보. 한 번 더 이동한다? 그 정도? 샷건. 종말의 전조. 가까운 적 추가 피해. 부채꼴 광역. 가까우면 2배 피해. 레알 샷건이네. 가까우면 다 세게 들어가네. 요건 미친 데미지 들어가겠네. <laughs> 쿨타임도 45초. 뭐 핸드건 말고 라이플. 원거리겠죠? 장거리. 와, 이거 뭐야? 와, 공중에 띄우기까지 있네. 대재앙.
와, 이것도 <laughs> 데미지를 다 엄청나겠는데 이게? 라이플. 포텐에 있는 캐릭 같은데? 체인. 3회까지 사용 가능. 홀딩이구나, 대재앙. 대재앙 한 번 더. 아, 범위 위치 지정해서 손 띄면 되네. 저 위치에 맞춰가지고. 넘어뜨리기가 있네. 조준사격 내방 쏘고 이속 감소도 있고. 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 <laughs> 그거잖아. 필살 궁극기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몬스터 소환해서 한번 쏴보죠. 와, 그냥 다 한 방이겠네. 요거 와, 요건 조금 세 대 때렸는데도 별로 데미지 안 들어가고. 야, 내 사연타 요거 대박이네. 조준사격. 샷건? 근접애를 녹여버리기. 한 번 더 소환. 오, 야, 레알 샷건. 한 방 한 방이 묵직하죠. 기본 자세. 기본 자세가 광역기고 나머지들은 진짜 한 방 한 방 있는. 그러니까 큰 기술을 이렇게 굴려가지고 큰 기술을 쓰고 쿨 타임이 길잖아요, 이게. 길어도 상관없는 게 자세가 여러 개니까 요거 쓰고 필요한 것만 딱딱 쓰고 자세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머리가 복잡하겠네. <laughs> 머리 좋으신 분이 해야겠네, 이거? 쿨 타임 계산하면서 이거 하려면 진짜 아, 머리 아프겠다. 기술들이 나쁘진 않은데 자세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돼. 또 쿨 타임 긴 것들? 좋은 것들은 계속 써야 될 거 아니야. 조준 사격은 계속 써야 될 거 아니야. Spiral Flame하고. 와, 이거 진짜 어려운 캐릭이네. 데빌헌터 난이도 진짜 높네요. 이건 진짜 머리 싸움이네. 블래스터 공격력 max, 범위 max, 민첩성 아예 없고 방어력 조금 있고 화력 게이지 충전에 포격 모드 전환. 레알 딜러 광역 중에 최강이네 이게. 마법사 쪽에도 광역기 좋은 거 있는데 얘도 꽤 좋네.
포탄 발사 간단하고 이속 감소 포탄 발사, 곡사포. 이건 곡사포 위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모션 같은 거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연출은 조금 아쉽고, 이거는 광역기, 밀어내기, 홀딩, 화방, 살짝 무빙 가능, 화방질, 네이팜탄, 화염지대 생성, 도트 범위, 공중폭격. 범위 엄청 넓네 이거. 근데 전체 이게 때리는 게 아니라 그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중력 폭발, 홀딩. 와, 이거 진짜 세 보인다 이거. <laughs> 게이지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화력 게이지를 올린 다음에 호격 모드. 일단 좀 싸워보죠. 공격력 max 치고는 아직까지는 그게 센 기술 안 나오고 있고요. 화방질 해볼까? 화방질이 좀 세네. 아, 화방질이 좀 센 것 같은데? 이것도, 요거 근처 이것도 못 죽여? 아, 도트 범위 남기기 때문에. 화력 3단계. 화력 증가가 됐구나. 화력 증가. 때리면 때릴수록 세지나 보네. 요런 게 세네, 이런 거. 중포. 중력으로 모아서 터트리기. 와, 이것도 좋네. 좋네. <laughs> 스킬 다 나온 것도 아니라서 아직. 공격력은 계속 세지고 있고. 포격 모드. 곡사포. 집중포화. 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데미지 미치겠다 이거. 에너지포. <gasps> 미친 듯이 세겠는데 이런 것들? 근데 게이지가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어. 데미지 진짜 세겠네 이거. 데미지는 엄청 세네 이거. 자, 마지막으로 이제 호크아이. 민첩성이 거의 최상이죠. 제일 높죠. 민첩성 거의. 공격력은 좀 낮고 범위가 좀 넓고 빠르게 이동하면서 범위를 치는 뭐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네. 실버 코스와 Rapid shot, 뭐 3, triple sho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Arcing Arrow 넘어뜨리기, 3초 뒤 폭발하고 넘어뜨리기, 천천히 날아가면서 상대 밀어버리기, Sharpshooter, 10발의 화살 발사, 이동 배기, 뭐 무빙, 회피기, 이것도 뭐 회피기, 크레모아질에 살짝 뒤로 이동하면서 저 날려버리기, 차징 샷, 모으고 누르고 있어서 기를 모은 다음에 방출, 이제 궁극기 있는 아이덴티티, 매를 소환, 3회 공격 시마다 죽음의 표적, 디버프, 받는 피해 증가, 강력한 특수기술 사용 가능. 게이지를 모아야겠죠? 뻥! 상대한테 묻었죠, 이거? 묻은 다음에 폭발. 상대한테 묻히는 거죠, 이렇게. 밀어내기. 회피기는 뭐 데미지를 바라는 건 아니니까. 크레모아, 뻥. 데미지가 그렇게 좋진 않죠. 네, 마지막 차지. 한 방에 안 죽는데 데미지가 확실히 낮죠. 민첩하긴 해. 레이드 같은 거 할 때 뭐 공격기 상대 공격 피하긴 좋아 보여. 뭐 PVP 할 때나. 이제 호크아이 써봐야겠죠. 자, 소환. 폭풍의 날개. 아, 엄청 세죠. 최후의 습격. 요거는 끝나버리기 때문에 진짜 레알 마지막에. 매도 계속 공격하는데 광역기야. 매가 본체야. 매가 다해. 왜 약한가? 본체가 왜 약한가? 매가 세니까. 지금까지 본 필살기 중에 제일 센 것 같아, 호크아이가. 폭풍의 날개 쿨도 그렇게 길지 않고 시간도 꽤 길어요, 이게. 그렇죠? 꽤 길죠? 천천히 떨어지고 있죠? 필살기 위주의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가 다 하네. 한마디로 매가 다 해. 죽음의 표시 추가 딜 가능. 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습격.
짧은 바로 앞에만 딜이 가능하지만 게이지가 이게 지금은 이게 없지만 스킬 중에 이제 나중에 생기는 필살기 게이지가 빨리 차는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호크아이를 50까지 찍어봤기 때문에 근데 괜찮아요. 그거 찍고 이제 필살기 위주로 데미지 딜링을 하면 꽤 쓸만하죠. Rapid Shot 마스터 31%, Atomic 6%, LOL 12.4, Sharpshooter 15, 이동 이런 건 마스터 할 리가 없죠. 그냥 회피인데. Claymore 26.3. Rapid를 왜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PVP용으로 그런 것 같은데. 자, 다 살펴봤고요. 네, 가시기 전에 고양이 클릭하셔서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